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삶을 주관하시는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사순절 기간을 보내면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장대에 높이 들린 주님을 생각합니다. 우리의 모든 어리석음과 우리의 모든 욕심과 세상 가운데서 모든 목마름을 주님 다 거두어 가시며 십자가 위에서 완성으로 나오시며 내가 목마르다 말씀하셨던 그 주님을 이 새벽 생각해 봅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의 심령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으로 진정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한 사람이 오늘은 생을 마감합니다. 그 말씀 가운데서 주님의 사랑을 보게 하시고 인생을 볼 수 있는 통찰력이 생기도록 은혜로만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창세기 25장입니다. 1절에서 11절까지를 제가 봉독합니다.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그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아스박과 수아를 낳고 욕산은 스바와 드단을 낳았으며 드단의 자손은 앗수르 족속과 르두시 족속과 르움미 족속이며 미디안의 아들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이니 다 그두라의 자손이었더라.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셨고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산을 주어 자기 생전에 그들로 하여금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곧 동쪽 땅으로 가게 하였더라. 아브라함의 향년이 175세라. 그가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매 그의 아들들인 이삭과 이스마엘이 그를 마므레 앞 헷족속 소알의 아들 에브론의 밭에 있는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으니 이것은 아브라함이 헷 족속에게서 산 밭이라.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니라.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 해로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아멘. 브엘라 해로이, 나를 감찰하시는 살아계신 자의 우물, 지난번에 한번 말씀을 보았는데요. 오늘 아브라함이 드디어 생을 마감합니다. 창세기 12장부터 부르셔서 딱 12장을 끝내고 25장에 아브라함이 인생의 종말을 맞게 되네요. 아브라함이 수명이 몇 살입니까? 175세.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몇 세였었어요? 75세. 딱 100년 살았습니다. 100년 사는 날 동안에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지요. 그 100년이란 삶은 10, 100, 1000 이런 것은 완전 숫자잖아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가지고 동행하는 그 시간이 완전했더라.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100년 동안 살다가 어디로 갑니까? 본향으로 가는 것입니다. 본향. 아브라함이 떠나는 그 길에 우리가 어떻게 행동을 취해야 될까요? 퍽퍽 울어야 될까요? 그렇지 않으면 박수로 보낼까요? 박수로 보내야죠. 아브라함 잘 살았어요. 왔던 곳으로 가는군요. 100년의 삶이 결코 짧지 않는 삶인데 여러 우여곡절이 있었지만은 참으로 수고했습니다 라고 그를 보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근데 오늘 25장 시작을 하면서 아브라함이 또 어떤 일을 한번 또 벌일까요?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이게 인생입니다. 물론 아브라함 가는 그 길에 우리 박수를 보내고 정말 수고했다고 칭찬을 하지만은 아브라함이 지난번에 한번 혼났잖아요. 자기 아내 말 듣고.
그 종을 받아들여가지고 거기에서 나온 자녀가 이 이스마엘이 아닙니까? 그 하갈에게서 나온. 하갈은 언약받은 사람이 아니잖아요. 언약은 사라가 받았죠. 사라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 구원을 이루시는데, 내심 아브라함도 하나님께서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시는가? 그리고 다른 사람 얘기를 딱 귀담아 듣는 거예요. 이게 유혹입니다. 우리의 생각 가운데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진다 하게 되면은 우리는 다른 말에 귀를 안 기울이지요. 근데 우리가 요구하는 게 있잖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게 있잖아요. 그게 탁탁 들어지면 누가 다른 사람 얘기 듣습니까? 아이, 하나님 good! 그러고 말지. 근데 약속을 해놓고 25년을 기다려도 전혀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옆 사람 말에 기웃거린다니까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한번 실수했잖아요. 하갈을 받아들여가지고 이스마엘을 낳음으로 인해가지고 그 아내로 인하여서 얼마나 마음의 상처가 있었냐고요. 여기 글에서는 쉽게 당신의 뜻대로 하세요. 그러지만은 아브라함이 뭐라고 했을까요? 당신 마음대로 해! 이러지 않았을까요? 아니, 언제는 거의 들어가가지고 그렇게 해놓고는 이제 와가지고 왜 나를 괴롭혀? 당신 마음대로 해! 우리도 안 그렇습니까? 조금 대화해보다가 대화 안 되면은 당신 뜻대로 하세요. 이러지 않아요? 그제 토요일 날 저녁에는 어떻게 밑에 층에서 막 싸움을 하는지 잠을 못 자게 싸움을 해야지. 나는 거기 남자가 안 산 줄 알았어요. 조용하길래. 그랬더니 큰 소리를 치고 난리를 피워. 새벽기도 갔다 오는데도 문 열어놓고 동네 사람 다 들어보라고 남자가 아주 미친 짓을 하고 있더라고. 내가 들어가는데 얼굴 처음 봤는데 왜 그렇게 싸울까요? 지 뜻대로 안 되니까 그러는 거예요. 지 뜻대로 안 되니까. 또 맞장구를 치니까 같이 싸우는 거고, 다 자기 뜻대로 살라고 한다니까요. 자기 뜻대로 안 되면은 난리를 피워요. 미치광이처럼. 그 뭐예요, 밤새도록. 이웃과 함께 사는 건데 우리는 조심스러워야지. 동네 사람 다 들으라고 소리소리 치르면서 문도 열어놓고.
이게 자기 마음대로 안 되게 되면 이 인생이 뭐 아브라함을 포함하여 다 그러죠 뭐. 아브라함도 지금 또 장가를 들잖아요. 지금. 그렇게 헌지금 나고 또 장가를 들어요. 그리고 7명의 자녀를 여기서 또 낳아요. 이 중에서 하나 좀 생각해 볼 것이 여기에 이제 3절에 보게 되면은 그 자손은 앗수르 족속과 했을 때 이 앗수르는 일반적으로 이스라엘을 침략하여 포로로 잡아갔던 그 앗수르는 아니에요. 저도 그것 때문에 야, 이거 아브라함이 그 족속을 낳나? 그래 찾아봤더니 이 앗수르는 그 앗수르가 아닌 것을 여러분 아셔야 돼요. 성경에는 같은 이름이 나왔다 해가지고 똑같이 대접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 앗수르가 아니에요. 일단 이것도 하나님 허락하신 가운데 일어난 일들이잖아요. 이삭을 약속의 자녀로 세우시고 그 약속의 자녀가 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또 한 가지를 남겨둔 게 이스마엘입니다. 이스마엘이 뭐 하나님 실수로 거기에 나왔을 것이다 생각하지 마세요. 다 허락하에 진행된 일이니까. 그런데 그거 하나로 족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laughs> 또다시 아브라함에게 후처를 맞이하여 또 다른 자녀를 두어가지고 또 그 줄기 한 줄기를 또 만듭니다. 신기하죠? 우리 대적이 살아가면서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저기 널려 있어요. 대적들이. 그럼 저 대적 어떻게 할까? 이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얼마나 훈련시키셔서 제대로 쓰시려고 이런 대적들을 옆에 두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게 맞아요. 하나님이 왜 아브라함을 지금 죽이려고 하는 상황인데 지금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어떤 상황에서 데려가나 봐요. 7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의 향년이 175세라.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로 돌아가매. 뭐예요? 천수를 다 살았다는 거예요. 천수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간을 다 살았어요. 노아 홍수 전에는요, 작게 살아 700년입니다. 900년. 그때는 그 천수가 있었고 그 위에 천수는 아브라함을 보면 알아요. 다 살았다고요.
이게 인생의 소원이죠. 그런데 또 미리 데려가시기도 해요. 기력이 쇠하지 않는데 데려가신 분이 또 있어요. 우리가 바로 봤죠? 모세. 모세는 기력이 쇠하지 않았어도 하나님 데려가신다니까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생을 데려갈지는 아무도 몰라요. 전부 우리는 이 땅 가운데 나그네로 온 거예요. 나그네는 뭐예요? 돌아갈 본향이 있다는 거예요. 로마서 8장 18절 보게 되면요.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나타날 영광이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이죠. 다 거기를 가게 돼 있다니까요. 히브리서 11장도 한번 찾아볼까요? 여기도 똑같이 이 얘기를 좀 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11장의 믿음의 장이라고 그러죠. 13절에서 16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여기 갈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그러니까 이 소망이 있는가라고 하는 게 결론은, 아브라함은 지금 그 본향을 생각하고 인생을 살았단 말이에요. 믿음의 선진들이 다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이 100년을 살다가 우리와 똑같은 삶이죠. 정말 다를 게 한 개도 없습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께서 부르셨고 우리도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이 땅에 살고 있는 거거든요. 지지고 볶고 사는 거예요. 엉뚱한 일도 하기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향이 있다는 이 사실 하나가 우리를 마지막 숨 헐떡일 때 눈물 짓지 아니하고 바락바락 더 살고 싶다고 외치지 아니하고 그때 그 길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는 그걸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이 땅 가운데서 부귀영화 누리기에 사는 것이 아니라 그때 어떻게 그렇게 내가 붙잡고 싶었던 것을 자연스럽게 놓고 갈 것인가, 이것 준비하셔야 돼요. 믿음으로. 언제 어떻게 그날이 올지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우리 다 돈 좋아하잖아요. 왜 돈을 좋아하죠? 인간의 그 편익 때문에 그래요.
돈 있으면 편안하잖아요. 얼마나 편안한지요. 제가 분갈이를 하는데 옛날 같았으면 그 퇴비 만들어가지고 분갈이 했을 거예요. 근데 전화 한 통, 그 뭐 전화로 그러니까 뭐 또 전화했나 그러지만은 인터넷으로 딱 시켰더니 분갈이할 흙이 잘 <laughs> 만들어져 가지고 딱 문 앞에 배달됐어요. 어디 나가지도 않아요. 방에서 그냥 마루에서 그 분갈이 어저께 7개를 제가 분갈이 했는데 지금 그런 시대입니다. 돈만 있게 되면요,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는 시대 아닙니까? 그건 뭐예요? 편안해, 편안함. 그 편안함을 쫓기 위하여 여러분 그걸 찾아 떠납니까? 그렇지 않으면은 마지막 가게 될 그 본향을 향하여 찾아가야 되는데 이것을 놓치고 사는, 돈을 놓치고 사는 것과 이 하나님과 관계 가운데 이 본향을 향하는 인생을, 그 소망을 놓치고 사는 것과 여러분 둘 중에 어떤 것을 택하시겠습니까? 그런데 돈 놓친 거에 대해서는 정말로 우리가 딱지 하나 끊어도 저거 아까워서 어떻게 하나, 저거 내가 버려야 될 돈인데 저거 다른 사람이 가져간대 저 안타까워서 어떻게 하나, 이것에 안타까움이 있습니까? 그렇지 않으면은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로 인해서 형제를 미워하는 것으로 살게 되는 이것이 안타깝습니까? 결정하셔야 됩니다. 부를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지금도 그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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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편한 것, 그 좋은 것, 잘 먹는 것, 여기에서 눈이 어두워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소홀히 하고 그 관계가 단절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에 대한 안타까움은 없고 단순히 그냥 내 눈에 보이는 이것에 안타까움하게 되면은 이 아브라함 같이 머리가 휘어진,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아브라함의 머리가 휘어졌더라, 이 의미가 있거든요. 높았다라고 하는 그 의미가 머리가 휘어졌더라. 하나님 원하신 삶을 잘 살았더라. 그때 하나님께서 데려가셨더라. 모든 사람은 그 막벨라 굴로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 자기 아내가 들어갔던 그 굴. 여기서 부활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이게 천국 문입니다, 여러분. 이 무덤이 천국 문이라고요. 세상은 그걸 끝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걸 알지 못하게 되면은 인생 종치는구나라고 그 침상에서 그거 가기 싫어가지고 파락파락 하는 게 인생입니다. 저는 그런 사람을 아직 못 봤지만은 어떻게 할 것입니까? 늘 마음으로 준비하고 언제든지 부르면 손 놓고 가야죠. 그렇게 이걸 많이 가지고 있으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소금 기둥 된다니까요. 아까우니까.
그래서 이것을 가급적이면 좀 많이 내려놓으세요. 그래야지 아깝지 않고 아이고 잘됐다. 그리고 가지요. 우리가 믿음이 없으니까. 그런데 이걸 그냥 놓지 못해가지고 소금 기둥 돼야 되겠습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100년을 못 들이고 살았잖아요. 오늘도 또 후처를 얻어가지고 <laughs> 자녀를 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를 택하셔서 천수를 살게 하셨다고요. 어떤 시간에 어떤 나이에 어떻게 데려간든지 간에 하나님은 그 인생에 그것이 천수인 것이에요. 우리 눈에 백발이 훤해야지 천수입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신 시간에 그날에 가는 것이 천수인 거예요. 하나님의 허락한 시간입니다, 그게. 그런데 우리는 전부 다 우리의 인생들의 시간을 정해놓고 그래도 90살 정도 살면은 아이고 호상이네. 그리고 그렇지 않은 시간에 데려가게 되면은 아이고 이걸 어떻게 하나. 전부 그러고 살잖아요. 믿음 없는 이야기들입니다. 아브라함이 천수를 사시다가 오늘 결국 떠나게 되는데 그 아브라함 인생을 박수치고 앞으로 우리들도 그 아브라함처럼의 삶을 잘 사시다가 주님 부르실 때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의 손을 이끌어 주셔서 나 김영남 권사입니다. 그러고 가시죠? <laughs> 저와 같이 가실 때 꼭 저한테 손님이세요. 따라갈 테니까. <laughs> 하나님께서 아니 내가 너를 먼저 부를지 어떻게 하니? <laughs> 다 부르시면 그냥 다 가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 누가 들어왔는지 모르겠지만 다 아실 분들이 다 들어오셨으니까 이런 얘기도 편하게 할 수 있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이 부름을 받고 100년의 삶을 마무리하고 이제 본향을 향하여 떠났습니다. 참 아쉬움이 있지만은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우리가 보면서 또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그들의 삶 가운데 나타나고 있는지, 그들에게 나타났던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이 오늘 나에게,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잘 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삶 가운데 믿음으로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